여러분, 현금 서비스가 폭증한다. 굉장히 슬픈 소식이죠. 현금 서비스를 받는 분들을 생각을 하면 이게 아주 아주 슬픈 소식인 거 맞습니다. 사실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나 이런 게 예, 서민들에게 급전창구거든요. 예, 자영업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상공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없을 때 급하게 쓸 수 있는 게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들이에요. 뭐 단기 카드 대출이죠. 쉽게 말하면. 예. 그런데 이 단기 카드 대출이 너무나 많이 늘어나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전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 현금 서비스 추정 증가액입니다. 예. 아마 이조 원이 넘지 않겠느냐 하는 게 예, 금융감독원이나 여신금융협회의 예측입니다. 이조 원. 어마어마하죠. 이조 원이란 숫자 자체는 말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보셔도 이조 원이라는 숫자는 결코 낮은 숫자가 아닐 겁니다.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예, 이천이십일 년은 현금 서비스가 오십조 육백팔십팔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은 예측컨대 오십이조가 될 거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조가 늘어난 거 맞죠? 문제는 여러분 분기별로 늘어난 거 한번 보세요. 저는 여기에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왜냐고요? 일 분기에는요 십이조 칠천팔백사십칠억 원이 늘어났습니다. 이 분기에는 두 배로 늘어납니다. 이십오조 칠천백칠십오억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삼 분기에는요 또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거의 말입니다. 예, 거의, 예, 거의 한 십삼조가량 늘어났습니다. 예, 삼십팔조 구천백육억 원까지 늘어났으니까요. 늘어난 속도 굉장히 빠르죠. 지금 사 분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입니다. 그런데 시월, 십일월까지만 사십칠조 칠천칠백구십칠억 원입니다.
십이월까지 하면 아마도 말입니다. 아마도 이게 오십조가 훨씬 넘지 않겠느냐. 예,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예요. 늘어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예, 굉장히 빠릅니다. 늘어나는 속도가. 이렇게 빠르다는 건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말입니다. 결국 제가 대한민국에는 경기 침체가 시작이 됐다. 그 말씀을 드린 거 바로 이런 지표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이런 지표에서도. 오죽했으면 여러분, 오죽했으면 현금 서비스를 받을까? 저는 이런 생각하거든요. 사실 카드론을 받아도 되거든요. 근데 카드론은 줄이고 있어요. 카드사들이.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십칠조 구천팔백구십삼억 원, 사십팔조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근데 카드론은요, 사십육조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조 정도가 줄어들었어요. 이조 정도가 줄어드는 게 어디로 갔습니까? 현금 서비스로 갔습니다. 카드론은 그만큼 안 해준다는 거예요. 아마 현금 서비스로 점점 줄여갈 겁니다. 카드 회사들 입장에서는. 왜? 지금 위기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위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안 줄여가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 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실물경제라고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시장경기 나쁘다는 뜻이에요. 장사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쓸 돈이 없다는 뜻이에요. 이게 한꺼번에 다 몰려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이게 바닥경제 또 실물경제에서는요. 쓸 돈이 없다. 오죽했으면 현금 서비스를 받을까? 뭐 이런 생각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만큼 말입니다. 바닥 경제는 이미 침체로 접어들었다는 거예요. 이미 침체로. 실제 말입니다. 카드 리볼빙도 보면요. 삼 분기까지 육조 구천삼백구십삼억 원이었잖아요. 예, 이게 굉장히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삼 분기까지만 구월 말입니다. 십일월 말까지 보면 더 많이 늘어납니다. 칠조 이천백십오억 원까지 늘어납니다. 칠조 이천백십오억 원. 결국 칠조 원이 넘었습니다. 십일월 말까지. 예, 이대로 가면 십이월까지 하면요. 아마 칠조 오천억까지는 늘어나지 않겠느냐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쉽게 말하면 리볼, 리볼빙 서비스라는 게 카드 결제를 했는데 그 다음 달에 갚지 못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게 연기된다는 이야기죠. 연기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그러면 이자는 얼마나 낼까? 이자는 장난 아니게 내야 됩니다. 이자가 여러분 이게 현금 서비스도 그렇고요. 또 카드 론도 그렇고요. 예. 이자가 싼 게 십 퍼센트대예요.
예, 십 퍼센트 초반입니다. 좀 비싸다 이러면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예요. 법정 최고금리가 이십 퍼센트인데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갑니다. 비싸다 그러면. 그러니 시장에 대한 불, 어, 불안감 얼마나 크겠습니까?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현금 서비스, 카드론, 리볼빙 서비스, 카드사가 할 수 있는 최악의 상황들은 예, 지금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결국 말입니다. 실물 경제가 진짜 많이 무너지고 있구나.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예, 이 코로나십구가 시장을 다 망쳐놨습니다. 이게 말입니다. 예, 옛날 사진이 아닙니다. 옛날 사진이 아니라 최근에 이태원에 찍-, 찍은 사진입니다. 노컷뉴스에서. 상황이 이러니까 진짜 힘들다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결국 말입니다. 서민들은요, 대출 돌려막기 하다가 이제 대출 돌려막기도 안 되니까 카드 돌려막기로 돌아섰습니다. 예, 카드 돌려막기 하다가 이거 안 되니까 예, 결국은 카드 론까지 지금 했었거든요. 이제는요, 현금 서비스를 받아가면서 그나마 돈 나올 구석이라고는 카드 만들어서 현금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 이것만이 아, 유일한 길이니까 여기에서 서비스를 받아서 지금 연명한다, 버틴다, 뭐 이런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것, 이거 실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경제가 생각했던 것보다가 실물이 좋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현금 서비스나 리볼빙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급전을 구하고 구하다 못해 이까지 온다는 것은요, 그만큼 예, 경기가 나쁘다는 이야기고, 이게 경기가 앞으로도 계속 나빠지면 부채 폭발이 충분히 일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예, 이게 현실이 될 날, 현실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현실이 안 됐으면 좋겠지만 현실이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거든요. 저는 현실이 될까 사실은 두렵기도 합니다. 예, 제발 예, 우리 경제 빨리 좋아져야 되는데 이렇게 지표마다 좋지 않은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려서 참 죄송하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여러분, 예, 세월이 아무리 우리를 괴롭힌다고 하더라도요, 우리는 절대 무너지지는 않잖아요. 그죠? 힘낼 겁니다. 아마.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실물 경제가 좋지 않은 거 분명히 보여요. 예, 우리가 알고 대응을 하면 그나마 예, 한숨소리라도 좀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실물 경제는 지금 최악이고요. 앞으로 더 최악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 말씀 드리면서 예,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마칠까 합니다.